조철휘의 579 코너 80회 방송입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2022년 8월 17일 수요일 아침 5시대 시간입니다. 방금 전에 미국의 뉴욕 증권거래에서 8월 16일 현지 시간 오후 4시 장을 마감해 갔고요. 지금 요즘 보니까 미국의 주식 시황, 다우존스, 나스닥 상황이 상당히 안정적으로 지금 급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다우존스는 8월 16일 날 34,152로 장을 마감했고요. 또 나스닥도 13,102, S&P 500 지수도 4,305로 지금 7월 달부터 미국의 주식 시장은 상승 무드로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미국의 전반적으로 경제도 지금 위기 상황에 와 있습니다. 지난 소비자 물가지수가 2022년 7월 달에 8.5로 전달에 9.1에서 소폭 지금 하락해 갖고요. 조금 일시적으로 주춤, 한숨은 돌렸지만요. 이 상황 포함해서 종합적으로 미국의 경제 상황 한번 좀 전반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코로나 2년 동안 진행하면서요. 모든 자산 가격이 급격히 지금 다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2년 동안의 국내 이동 제한적이었고 <clears throat> 투자도 주식, 부동산, 코인, 특정 한정된 쪽, 뭐 금도 일시적으로 있었죠. 이런 상황에서 지금 한국의 부동산도 2년 동안에 최고치가 올라가서 최근에는 뭐 금리 인상 계속 지속되고 대출 규제 등 여러 가지 거래가 줄고요. 또 지금 부동산 가격이 저렴한 가격에 내놔도 지금 매매가 안 된다는 상황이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 그래 가격을 크게 낮춰도 지금 매매가 거래가 잘 안 되고 있습니다. 또 원리 상환 능력이 안 되니까 매각하는 물건은 앞으로 계속 늘어만 갈 것 같습니다. 자, 참고로 우리나라도 지금 주식시장 2021년 6월 달에요. 3302 최고치에서 장중은 3316까지 갔는데 1년이 지난 2022년 7월 중에 2300선이 붕괴되다가요. 최근에 7월 이후부터 지금 주식 상승 모드로 8월 16일 날 어제 장을 마감한 건 2533으로 지금 장을 끝났습니다. 자, 미국의 경기 이제 살펴보겠지만요. 전반적으로 올해 지금 3분기는 진행 중이지만 4분기부터 정체하고 내년도 2023년 상반기까지 지금 미국의 경제 상황은 안 좋을 거라는 전망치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연준에 의한 금리 인상. 지금 연준은 6주에 한 번씩 금리를 인상하는 금리에 대해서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1년이 <clears throat> 1년 동안 한 8번에서 9번 정도 하겠죠. 그러니까 지난달에 했으니까 9월 달에 다시 금리 조정할 것 같은데요. 지금 0.75를 계속 올렸던 자이언트 스텝을 두 번 올렸지만은 이번에는 지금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해서 0.5 빅 스텝으로 가지 않나 그런 예상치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지금 중국의 경제 상황도 상당히 둔화되고 있는데요. 오히려 이 상황에 미국은 증시가 다시 상승 무드로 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외환시장 잠깐 한번 보면요. 1달러 환율이 현재 상황에서 8월 16일 날 마감한 상황에서 1313원, 1 100엔은 978원, 1위안은 193원, 1유로는 1338원입니다. 엔하고 유로는 그렇게 큰 변동폭이 없는데요. 달러가 지금 1300원대 이상 유지하고 있고 위안도 우리나라 160, 170원 하다가 급격히 올라서 193원까지 가고 있습니다. 자, 1달러가 6.8 위안이라 지금 달러에 못지않게 위안의 지금 강세도 지금 보이고 있어서 중국으로서는 수출하는 상황에서 지금 위안 강세가 여러 가지 악조건으로 지금 작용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제 엔화는 올해 들어서 지금 급격히 엔화가 약화되고 있어 1달러 134엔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미국의 한번 다양한 지표를 보겠습니다. 자, 2022년 7월에 소비자 물가지수는요, 8.5% 나왔는데 전달 6월에 9.1%부터 지금 조금 완화된 상태라 사실 연준은 항상 이전에는 보면은 장기 측면에서 이제 어떤 금리 인상이라는 이걸 조정했는데 코로나 2년 동안에는 너무 이게 지금 급격한 변동치가 많다 보니까요. 수치 매달 나오는 소비자 물가라든가 관련 동향 지수를 보면서 금리 인상을 갖다가 지금 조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황과 또 하나 올 들어서 가장 큰 폭으로 지금 제가 유럽 경제에서 독일, 영국, 프랑스를 갖다가 지금 포인트를 지난 시간에 설명했지만요. 유가 상승 또는 가스 의존도가 높은 게 지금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상당히 수입에 의존한 나라에서는 큰 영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근데 최근 들어서 유가가 지금 올 연초부터 시작해서 110에서 1배럴 120달러가요. 최근에는 85에서 95달러 레인지로 지금 100달러가 무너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상에서 8월 16일 현상에서 WTI는 1배럴 86달러, 두바이유 95달러, 브렌트유 92달러로요. 안정적으로 지금 달러가 하락해, 유가가 하락해서 이 부분은 그래도 한숨 좀 돌린 것 같습니다. 자, 미국이 2022년 4분기부터요. 큰 폭의 마이너스 성장이 예상됩니다. 이미 미국의 경제 성장률은 올해 1분기, 2분기 연속 1분기는 마이너스 1.6, 2분기는 마이너스 0.9로 연속 마이너스 역성장해서 이건 뒤에 설명하겠지만은 미국의 경기 상황은 4분기부터 3분기, 4분기 계속 지금 안 좋을 상황으로 갈 것 같습니다.
자, 보통 2022년 1분기, 2분기가 좀 좋아야 되는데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 유가, 다양한 변수에 의해서 미국은 1분기, 2분기 경기 상황은 정체되고 안 좋아서 그래서 이제 금리 인상을 연준이 지금 올 들어서 0.25, 0.5, 0.75, 0.75 해갖고 지금 현재 2.5까지 올라와 있는데요. 이 상황에서 소비와 고용은 지금 증가했기 때문에 3분기까지는 플러스 성장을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4분기부터가 이제 시황이 안 좋습니다. 경기가. 그래서 2022년 4분기부터 2024년 상반기까지 큰 폭의 마이너스 성장이 기록할 걸로 지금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비와 고용도 3분기까지는 이제 안정세 가다가요. 2022년 4분기부터 감소하게 될 걸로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미국의 연준의 금리 인상은 6주에 한 번씩 금리 조정해갖고 방금 전에 설명드렸지만은 올해 0.25, 0.5, 0.25, 0.5, 0.75, 0.75 해서 2.5까지 와서 지금 다음 9월 달에는 최소 0.5는 인상할 걸로 예상돼서 그러면 최소 3.0입니다. 그리고 올해 이제 한 두 번 더 남았기 때문에 그러면 3.5에서 4.0까지 미국의 금리 예상될 것 같고요. 한국은행도 지금 미국보다 역전돼서 2.25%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도 이 상황에서 금리 인상 0.25, 그 이후로 하면은 2.5, 그래서 3.0 미만 2.75에서 3.0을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다양한 글로벌 비즈니스의 전문가들의 의견을 한번 저도 종합해 보면요. 2022년 4분기부터 경기가 악화돼 갖고 이 여파 영향은 2023년 상반기까지는 계속 이어질 걸로 예상되고, 이와 관련해서 지금 자금, 유동성 자금에 어려운 기업들, 이와 관련된 기업들이 도산하는 기업이 전 세계적으로 많이 나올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미 2022년 7월에 미국의 실업률 3.5%로 1969년 이후 최저치로 지금 이거는 이제 코로나가 시작되기 전 2020년 3월과 동일한 고용 수치는 나오고 있는데요. 이 사항이 지금 기업의 실적과 다양한 연동이 될 것 같습니다. 의외로 2021년 12월부터 미국의 금리 인상 예고하면서 미국의 빅테크 기술주 포함해서 다양한 기업들의 주식 시황은 계속 올해 2022년 6월까지 거의 한 6에서 7개월 동안 계속 하향 곡선 20에서 30% 주가가 빠졌습니다. 근데 지금 7월부터 다시 소폭 반등하더니 상승 무드로 지금 다시 좋아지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미국의 기술주 넘버원 애플입니다. 이미 시가총액 오늘 장을 마감한 상황을 보더라도 3,600조 원 이상까지 올라갔고요. 테슬라도 지금 1,200조 원 이상, 그 다음에 2위의 마이크로소프트도 2,600조 원 정도의 지금 시가총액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올 들어서 지금 1달러가 1,200원에 시작해서 지금 1,300원을 계속 유지하고 있는데요.
달러의 강세는 당분간 좀 지속될 것 같습니다. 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미국의 달러는 기축통화입니다. 그래서 기축통화는 재정 및 경상수지가 적자라도요, 수입을 초과하는 지출이 가능하게 되죠. 그래서 미국이 계속 돈을 찍어내서 소비해도 달러가 다시 미국으로 지금 돌아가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달러 중심의 패권 시대 환율 문제는 미국을 제외한 달러와 관련된 국가들 앞으로 지금 달러의 어떤 외환의 변동폭, 레인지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좀 할 것 같습니다. 자국의 통화가 너무 절상되더라도 어느 정도 안정화시키려면은 지금 자금을 현지 팔든가 사든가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공적 자금 문제도 너무 많이 쓰다 보면 달러의 외환 보유가 소진되죠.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도 한 3,500억 정도 갖고 있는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외환 보유고도 조정하면서 어떤 국제 무역 수지 조정하면서 환율도 같이 맞물려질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당분간 달러 강세는 지금 1313원의 장이기 때문에 계속 이어질 걸로 보고 있습니다. 자, 경제 성장률이 조금 <clears throat> 미국이 올해 들어서 고전하고 있습니다. 자, 2020년 참고로 제가 코로나가 왔을 때 1분기에는 전 세계가 뭐 2020년은 플러스 성장한 나라가 중국하고 예외적으로 적었기 때문에 이 미국도 2020년에 1분기 마이너스 5.1, 2분기 마이너스 31.2 하다가 3분기는 기저현상으로 반등해서 33.8%의 아주 최고의 기록적인 상승세를 가다가요. 4분기는 4.5였습니다. 자, 2021년도 안정적으로 플러스 성장을 해서 2021년 4분기 금리 인상을 예고했었던 연준의 이 시기까지도 6.9였습니다. 근데 올해 2022년 들어와서 1분기 마이너스 1.6, 2분기 마이너스 0.9로요. 연속 마이너스 역성장에 침체에 좀 빠진 상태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미국의 경제성장률이 1분기, 2분기 연속해서 간 상황은요, 1980년대 여러분들 잘 기억하실 겁니다. 가장 우리가 보면은 인플레이션 금 상황도 상당히 안 좋지만 더 심각한 거는 물가는 오르지 않고 물가는 상승하면서 임금이나 고용 다양한 지표가 안 좋은 스태그플레이션입니다. 미국이 1980년대 이 상황 이후 거의 40년 만에 이 상황이 일시적으로 지금 올 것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미국의 경기 후퇴 예상했던 대로 지금 3분기부터 올 거라 예상했지만은 4분기부터 이 시기가 지금 진행될 것 같고요. 또 연준의 현행 인플레이션 이번에는 9월 달에는 0.75의 자이언트 스텝까지는 안 가더라도 최소 0.5 빅 스텝은 올릴 걸로 지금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오늘 장을 5시에 한국 시간으로 5시에 장을 마감한 나스닥, S&P, 다우존스 모두 지금 상승 무드인데요. 참고로 이제 미국의 다우존스 같은 경우 최고치가 2021년 12월에요. 지금 37,000, 38,000 선까지 가다가 계속 6개월 떨어지다가 다시 지금 회복 국면에 가고 있습니다. S&P 500 지수 지금 4,305인데 이것도 지금 2021년 12월에 4,700에서 4,800까지 올라가다 계속 20에서 30 떨어지다가 다시 회복하고요. 그다음 나스닥 지수도 오늘 새벽 5시 장을 마감해서 13,100이지만 이것도 최고치에는 2021년 12월에 16,000포인트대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자, 이런 상황을 한번 참고로 보시면요. 미국의 상황, 경제지표, 소비, 물가, 달러, 유가 다양한 변수가 지금 관련돼 있기 때문에 미국에 의해서 지금 전 세계 또 금리 인상과 또 다양한 변수에서 지금 같이 맞물려 가니까 여러분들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올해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유가의 걱정은 지금 120달러에서 85에서 95달러로 지금 주춤했기 때문에 조금 한숨 돌렸고요. 이와 관련해서 지금 달러 환율에 대한 의존도 이 부분, 또 금리 인상, 또 전 세계가 각지 맞물려 있는 이런 경기 상황 다양하게 지금 변화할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미국의 경제 위기는 4분기부터 온다고 한번 좀 전망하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자, 조철휘의 579 코너 미국 경제 상황 한번 좀 종합 정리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시청해주신 청취 감사하면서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